이렇게 막 갈 거 아니야? 눈이 따라가잖아요. 지금 왼쪽을 보면 왼쪽 대뇌에서 작용을 해요. 근데 계속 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중간에 왔다 다시 가시거든. 이렇게 다시 왔다 갔다 미세 조정은 반대쪽 cerebrum 소뇌에서 작용을 해요. 그래서 이런 신경이, 즉 뇌가 안 좋으면요, 근육이 확 떨어집니다. 그래서 떨어지는 쪽으로 눈 운동을 자꾸 해주면 이 사람이 뇌가 좋아지고요, 자세가 반듯해져요.
음.
어, 눈이 자세에 엄청난 영향을 많이 줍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체형은요, 눈으로 시작을 해요. 눈이 이렇게 되잖아요. 몸은 이걸 수평 맞추려고 이럽니다. 눈이 이렇게 됐잖아요. 수평 맞추려고 뭔가 이렇게 됩니다.
음.
그래서 눈을 개선하지 않고 몸만 해가지고는요, 체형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볼게요. 검정색 좋아하세요? 아니면 동물 좋아하세요? 아니면 빨간색 좋아하세요? 아니면 짬뽕 좋아하세요?
짬뽕.
짬뽕. <laughs> 자, 한번 볼게요. 이렇게 살짝 해요. 지금 왼쪽으로 가고 있죠? 자, 이걸 계속 한번 쭉 따라가 보세요. 네, 그리고 팔 버티세요. 자, 가죠. 자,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음.
버텨보세요. 자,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대체적으로 왼쪽 갈 때 약해요.
음.
그러면 왼쪽 대뇌와 우측의 cerebrum 소뇌 기능이 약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쪽으로 보는 걸 힘들어해요. 왼쪽으로 보는 걸. 그러면 눈이 왼쪽으로 잘 안 가려고 그러겠죠? 그리고 이 사람은 오른쪽을 주로 향하게 돼 있어요. 왼쪽보다. 그러면 근막으로 보면 오른쪽으로 뭔가 자꾸 꼬이기 시작을 해요.
음.
네. 왼쪽보다는. 그래서 그럼 이걸 좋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죠. 왼쪽으로 자꾸 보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따라오세요. 근데 이거 하는 중에 아, 어지러워요. 현기증 나 이런 사람이 있거든요.
음.
눈 때문에 균형을 잃어버린 사람이에요.
음.
어. 멀미 잘하는 사람도요, 눈 때문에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런 사람은 뭐예요? 타자마자 자죠.
음.
음. 이렇게 계속 하면 이쪽의 기능들이 좋아져요. 이쪽과 이쪽 기능들이. 그럼 자세가 이렇게 싹 올 수 있어요.
음.
그런데 이 눈에 문제는 있는데, 그러면 이게 오장육부랑도 관계가 있을 수 있을까요?
네.
영양제랑도 관계가 있을까요? 이렇게 고민하는 게 챌린지예요. 이제 이것은 조금 이따 이 말씀 나누도록 하고, 이 시간에 장부만 보자고요. 장부만.